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스테픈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테픈 제가 이 구간에서 무조건 돌파 가능하다 그랬어요. 그런데 돌파는 해줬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속 시원한 돌파는 아니었어. 그리고 윗꼬리를 다는 돌파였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이 조금 실망하셨을 수는 있습니다. 거기다가 오늘 기준으로 칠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아, 아니 이거 간다더니 왜 이렇게 못 가는 거야? 조금 답답하셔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최근 시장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서 스테픈을 바라보셔야 돼요. 일단 스테픈이 이 구간에서 윗꼬리를 달았는데 이 윗꼬리가 그냥 진짜 몸통으로 마무리가 되는 양봉이었다면 저도 좋았겠지만요. 이게 과연 나쁜 윗꼬리일까를 생각해 본다면 절대 나쁜 윗꼬리가 아니라 과거의 물량들을 소화해주는, 특히 이천이십삼 년의 고점을 씹어먹으러 가는 그런 물량 소화, 악성 매물 소화를 위한 그런 윗꼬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it's okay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육백 원 딱 찍고 나서 밀리는 부분인데 최근 시장 자체가 조금 혼란스럽긴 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티에프라는 대박 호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야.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도 육천만 원 딱 찍고 나서 어디까지 밀렸었죠? 오천사백만 원까지 그냥 밀렸다가 다시 들어 올리는 모습이었다. 이렇게 루머, 그러니까 이티에프가 거절된다라는 루머 소식에도 지금 코인 시장이 휘청휘청거리기도 하고 지금 베팅 시장은 일월 십일을 예상을 하고 있죠. 정말 얼마 안 남은 이런 상황에서 그동안 코인 시장을 상방으로 이끌었었던 이 이티에프라는 거대 재료 자체가 나오기 직전인데 시장 자체가 상방인지 하방인지 약간 카오스적인 측면이 있다. 물론 비트코인은 이 구간에서 계속 세력들이 가격 관리를 해주면서 육천이백만 원 하나로 돌파해준 상황이지만 나머지 알트들이 비교적 쑥쑥 힘을 내지 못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알트코인 시총 차트인데요. 중간중간 개미털기 해주면서 청산당하는 물량들도 상당히 많았었어요. 그런데 이거 다 씹어먹으면서 어느 정도 가격 방어는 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알트 시총 차트가 상방으로 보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냐면 여기에서 지금 투자자들 모두가 다 같이 고민하고 있는 시기다. 그리고 눈치 보기가 들어가고 있는 시기인데 어떤 눈치를 봐? 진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을 때 저는 승인은 백 퍼센트라고 보는데 이 승인 이후에 시장이 과연 이티에프를 재료 소멸로 볼지 아니면 정말 환호하면서 미친 자금이 들어올지 그에 따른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장세다. 저는 단기적으로 출렁거림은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거는 정말 단기적인 이슈일 뿐 장기적으로는 돈이 들어오는 게 백 퍼센트 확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팩트만 말씀드리면 현재 알트코인 자체가 살짝 주춤한 상황. 그에 따라서 이렇게 스테픈 같은 친구들도 전 고점 딱 찍고 힘을 못 내서 밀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악재는 없이 그냥 시장 흐름과 수급에 따른 영향일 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고가권 물량을 핸들링 해주고 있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세력의 힘을 조금 믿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이런 든든한 고래 세력이 있어요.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지갑을 보유하고 있는 고래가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것도 일월 초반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고가를 형성해 나가는 그런 과정에서 비트코인을 담고 있다는 건 이런 고래 세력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다는 말이겠죠. 그러니까 결론은 아직도 비트코인 저점이고 상방으로 더 크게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돈이 흘러가는 방향대로 따라가야지 돈을 벌 수 있고 이렇게 돈 많은 친구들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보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홍보를 하나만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오픈한 채널입니다. 제가 채널 독립을 위해서 개인 채널 하나 만들었습니다. 코인 메카 채널이고요. 여기에서는 종목에 대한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시황과 실시간 소통, 플러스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돈을 갖다 줄 수 있는 추천 코인까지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빠르게 빠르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구독해주신다면 여러분들께 돈의 기운이 따라갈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다시 스테픈으로 조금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현 위치가 눌림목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고요. 절대 추세 깨지거나 하지 않았다. 오히려 세력들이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는 선들이 있는데 이렇게 눌렸을 때 우리는 뭘 해야 돼? 이거를 매수의 기회로 삼고 만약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현 구간, 특히 오백 원을 깬 이렇게 사백 원 레벨까지 내려왔을 때 이 구간을 기회로 삼아서 무조건 대응하신다면 스테픈은 수익 마무리가 가능하다고 조금 강조를 드릴게요. 그리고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고 하더라도 기대할 수 있는 시장 요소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카운팅 다운 되고 있는 반감기 백오 일 남은 상황이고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끝났어. 그럼 우리 또 뭐 기대할 수 있어? 이더리움 이티에프요. 얘가 백 퍼센트면 얘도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코인 시장 걱정할 거 전혀 없이 여러분들이 걱정하셔야 되는 건 뭐야? 매수와 매도 타점. 내가 어떻게 돈을 벌지, 어떤 코인을 어떻게 발라먹을지 걱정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차트나 시황 이런 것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스테픈, 이 지엠티 코인이죠. 이 스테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열심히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코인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가 있겠죠? 당연히 고래 세력입니다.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각지의 시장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고래 세력들인데 이런 세력들이 이 지엠티 스테픈을 어떻게 핸들링하고 있는지가 상당히 중요해요. 한 제가 다 분석해서 유의미한 시그널을 발견을 하고 이런 유의미한 시그널들에서 타점을 분명하게 잡아갈 수 있다. 단순히 차트, 시황 이런 매매보다 여기에서 세력에 대한 시나리오, 세력 시그널들만 한 스푼 추가해 주신다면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과 수익률 자체가 폭발적으로 상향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 여러분들이 잘못하셔서 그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런 자료와 정보를 분석할 수 있을 만한 시간이 없으셔서 바쁘셔서다. 그런데 제가 직접적으로 다 분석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시간을 단축시켜드리고 이런 모든 정보, 시나리오를 그냥 떠먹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하는 건 정말 천지 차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